수능 수학은 100분 동안 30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즉 한 문제당 산술적으로 3분 남짓의 시간이 필요하죠. 문제를 읽자마자 풀이 방법이 떠올라야 합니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문제를 보여드릴게요. 10초 멈추고 풀어보세요. 여기서 세 가지 유형이 나올 거예요. 문제를 두 번 읽었다 또는 생각 없이 풀었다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쉬운 문제라 할지라도 문제를 분석하고 설계를 하는 훈련이 되지 않은 거죠. 물론 이런 쉬운 문제는 여러 번 연습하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쉬운 문제가 아니라면 어떨까요? 자, 그럼 수학 전문가들은 이 문제를 보면 어떤 생각을 할까요?
문제 전체 상황을 묘사하는 문제 전체가 나타내고 있는 어떤 모습을 우리가 식으로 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계산하려고 하시기 전에 전체 상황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뜻입니다. 선생님이 보기에 이 문제 전체를 나타내는 식은 선생님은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키위 10개 하고요. 접시하고 더해서 전체 무게를 나타내고 있다. 전체 무게를 구성하고 있다. 이게 이제 전체의 상황입니다. 그리고 키위 한 개의 무게가 얼마냐? 이게 이제 질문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그러면 키위 한 개의 무게를 구하려는 절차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먼저 키위 10개에다 접시를 더해서 전체 무게가 됐다고 하니까 키위만의 무게는요, 전체 무게에서 당연히 접시를 빼는 식으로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구한 건 키위 10개잖아요. 키위 1개를 구하려면 방금 구한 값을 10개로 나눠야 키위 1개의 내용이 나오겠다라는 생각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절차를 따라서 계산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시겠.
정리를 하면 문제를 보고 바로 분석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문제 설계를 합니다. 그리고 풀이를 진행하죠. 이렇게 수학 전문가들이 하는 생각을 훈련한다면 어려운 문제를 만나더라도 문제를 여러 번 읽지 않으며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수학을 처음 접할 때부터 전문가들의 생각을 학습하는 교육은 필수입니다. 모든 학문의 기초가 수학인 거 아시나요?